사용하시는 핸드폰 기본 요금 8,900원으로 낮춰드리려고 연락드렸어요.
네.
지금 폴더폰 사용하고 계시죠?
네.
핸드폰 명의자도 본인 맞으세요?
네.
네, 그러면 기본 요금 낮춰드릴 건데요.
음.
지금 사용하고 계신 핸드폰 1년 이상 사용해 주셨잖아요.
네.
그래서 장기간 잘 이용해 주셨다고 지금 사용하고 계신 핸드폰보다 화면도 더 크고 글씨도 잘 보이는 폴더폰을 지원해 드릴 거예요.
음. 네. 네.
회사에서 감사의 뜻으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기계값은 전혀 내실 필요 없으시고요.
네. 네.
65세 이상부터 가능하신데 아버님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65세요.
65세요?
네.
딱 65세. 그러면 56년생이에요?
네. 박원순이랑 동갑이에요.
그러면 아, <laughs> 생일이 어떻게 되세요?
생일이요?
네.
56년
56년
1월
1월
28일.
28일이요? 네, 그러면은 해당이 되시는데요.
네. 네.
택배 받으실 주소가 어떻게 되세요?
주소요? 집 주소요?
네.
서울시
서울시
강남구
강남구
도곡동.
도곡동
근데 전화 주시는 분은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이진이요.
외자예요? 이름이 이진?
네네네.
이진 씨는 몇 년생이세요?
그걸 왜 물어보세요?
아, 왜 물어보냐고요?
네.
미성년자 같아가지고요. 목소리가.
네?
목소리가 미성년자 같아가지고요.
아, 네, 아니에요.
몇 년생이신데요?
그거는 제가 굳이 말해드려야 되나요?
네. 네. 해주세요.
제가 왜 말해드려야 되죠?
저도 말씀드렸으니까 이진 씨도 말씀을 해주셔야죠.
저는 필요로 해서 여쭤본 거고, 제가 굳이 왜 필요하신 건데요?
네. 네. 저도 필요해요. 저 여자친구 없어요.
아, 끊을게요.
네.